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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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13장 마지막 장입니다. 14절과 22절과 31절 말씀이죠. 느헤미야의 나머지 개혁에 대해서 나타나 있는데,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여 복을 주옵소서. 느헤미야의 기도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부분들이 나타나죠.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시고 저를 기억하셔서 복을 달라. 그리스 신화에 보면 포세이돈의 아들 프로크루스테스는 아테네 교회에 살았습니다. 성격이 교활한 그는 집에 철로 만든 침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프로크루스테스는 지나가는 행인을 붙잡아서 자기 침대에 눕히고, 행인의 키가 침대보다 크면 큰 만큼 잘라내서 죽였고, 행인의 키가 침대보다 작으면 침대 길이에 맞게 늘려서 죽였다고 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침대 키가 딱 맞는 사람은 당연히 없었겠죠. 그래서 프로크루스테스는 잡히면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아테네의 영웅 테세우스는 프로크루스테스를 잡아 그가 저지른 악행과 똑같은 방법으로 처형을 했다고 합니다. 이 신화에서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 프로크루스테스의 체계라는 말이 생겨났는데, 자기가 세운 일방적인 기준으로 다른 사람의 생각과 기준을 판단하는 아집을 비유하는 관용구로 사용이 되었다고 그러죠. 사람이나 공동체가 무슨 일을 다루고자 할 때 분명한 목표 그리고 원칙, 기준이 없으면 주변 사람 관계와 환경에 따라 흔들리고 혼란과 무질서가 일어납니다. 또한 어떤 목표와 원칙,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과 공동체의 성격이 드러납니다. 교회가 가지고 있는 원칙과 기준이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의 원칙과 기준이 같다면 그것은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가 없겠죠. 느헤미야서 마지막 13장을 보면 느헤미야의 세 번의 기도, 제가 읽었죠. 느헤미야의 세 번의 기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세웠던 세 가지의 원칙과 기준을 무시하고 타락했을 때 그것을 다시 회복시키면서 드린 기도였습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하고 봉헌식을 행하기에 앞서 세 가지 원칙을 하나님 앞에서 세웠는데, 가정과 시간 그리고 물질을 하나님 중심으로 거룩하게 구별시키는 삶을 살겠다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 12년의 생활을 마치고 페르시아로 돌아갔다가 12년 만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세 가지의 약속과 원칙은 다 무너져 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그 세 가지 약속과 원칙을 다시 회복시키는 내용이 바로 13장 내용입니다. 인간의 생각과 방법으로 더럽혀진 성전을 숙청하고 백성들의 나태함으로 방치되어 있던 성전이 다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회복을 시킵니다. 성전을 성결하게 다시 세운 이후에 드린 첫 번째 기도가 14절의 기도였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죠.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이 임하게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지를 않았습니다. 안식일과 안식년을 지킨다는 것은 시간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으로 세우겠다는 약속이죠. 그런데 안식일에 예루살렘 성 안에서 이방인들이 가지고 온 물건들을 사고 팔며 장사진을 이룹니다. 안식일의 의미와 정신은 사라지고 경제의 힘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느헤미야는 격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게 합니다. 안식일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과 정신을 회복시켜줍니다. 그러면서 드린 두 번째 기도가 22절의 말씀이죠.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물을 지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옵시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안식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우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마지막으로 다시 회복시킨 영역이 바로 가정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백성으로 이방 여인과 음란한 생활을 하지 않고 가정을 성결하게 세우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정을 성결하게 하는 것을 원칙으로 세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과 결혼을 하며 음란한 생활을 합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명령했던 암몬과 모압 여인들과의 결혼을 하고 이방신들의 판을 치는 세상을 만들었다는 거죠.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는 사마리아 총독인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악랄하게 방해했던 산발랏과 정략적인 결혼을 통해서 자신의 안위와 공동체를 유지하려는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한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세운 믿음의 원칙이 사람의 관계와 상황에 따라 무너집니다. 느헤미야는 단호하게 선을 그으며 그 가정을 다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세웁니다. 그러면서 드린 기도가 29절에서 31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 일을 맡게 하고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가정은 축복의 통로인데 그 축복의 통로가 세상에 악한 것으로 꽉 막혀 있을 때 느헤미야는 말씀으로 그 막힌 것들을 뚫고 축복의 통로로 쓰임을 받도록 기도합니다. 느헤미야서는 기도로 시작해서 이렇게 기도로 끝나죠. 성벽이 무너져 동족들이 능욕과 수치를 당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은 느헤미야는 금식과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성벽이 재건되는 과정에도 이어집니다. 느헤미야의 마지막 장인 13장에 느헤미야의 세 번의 기도 우리가 돌아봤죠. 그 기도의 중심은 모두 다 회개이죠. 회개는 세상의 기준과 상황에 따라 살던 삶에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한 신앙의 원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어느 가정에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아버님이 사업을 하셔서 재산이 그래도 꽤 많은 집안이었습니다. 생전에 아버님의 사업을 그것을 세 형제들이 함께 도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형제들 간의 사업의 견해 차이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결국은 형제간의 의가 갈라집니다. 형의 사업을 이끌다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죠. 장례식을 치르는 분위기가 아주 어색했습니다. 왜냐하면 형제간의 재산 분배 문제로 의가 상했기 때문입니다. 돈은 형제들의 우애를 갈라놓죠. 아버지의 무덤에 가서 왜 이 사업을 시작해서 형제간의 관계를 이렇게 만들어 놓았느냐고 원망을 했다고 합니다. 다른 또 한 가정이 있습니다. 홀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어머니 재산이 꽤 많았다고 그러죠. 삼형제는 어머니의 장례식을 은혜 가운데 잘 치렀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세 형제가 모였습니다. 의사인 첫째가 동생에게 말합니다. 나는 먹고 살 만큼 재산이 있으니 재산은 두 동생이 나눠 가지고 나는 어머니가 평생 사용하시던 성경책을 가지겠다고 말했어요. 형의 말을 들은 사업은 둘째가 돈은 제가 형보다 더 많으니, 사업하는 둘째가 돈은 제가 형보다 더 많으니 어머니 재산은 형님이 동생과 형님이 나눠 가지시고 내가 어머니가 쓰시던 성경책을 가지고 싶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형들의 말을 들은 공무원인 막내가 나는 형들보다 재산이 없지만 그래도 먹고 살 만큼 됩니다. 제가 어머니의 성경책을 간직하고 살겠습니다 하고 말했다고 합니다. 두 가정의 이야기인데 어떤 원칙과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았느냐에 따라 내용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돈을 중심으로 기준을 세울 때 가정도 형제에도 신앙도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중심의 기준으로 세웠을 때 가정도 형제에도 신앙도 빛을 발하며 세워지죠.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인생의 중심에 두고 그분의 말씀과 원칙과 기준으로 삼고 살았습니다. 그 기준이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총독에 있을 때에도 페르시아로 돌아가 수산궁에서 아닥사스다 왕을 섬길 때도 항상 똑같았습니다. 그는 진정한 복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느헤미야는 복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복을 주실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의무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것이 그의 삶의 가치이고 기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느헤미야를 높이시고 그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십니다. 느헤미야가 붙잡혀서 말씀 안에서 원칙과 기준을 우리들 또한 간직하고 하나님의 진정한 복을 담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